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해요. 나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좋은 사람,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 없어요. 단지 완벽하고 싶은 사람만 있을 뿐이죠. 그 욕구가 우리에게는 행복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가식적으로 보여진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까? 안 그런 척하는 것이 행복입니까? 아니요. 그렇게 나에게 좋은 이미지만 기억되는 것이 행복이 아니에요. 우리의 행복은 나의 욕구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행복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질 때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